네, 안녕하세요. K1준설입니다. 오늘은 저기 뭐냐, 하수관 보수하는 모습을 찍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하수관 이음 부분에 크랙이 벌어지면은 저기 보이는 저기 유리 섬유를 특수용 본드로 발라갖고 보수를 하는 모습입니다. 보수를 한 모습인데 보시면 알겠지만 저기 CC 차량 보이시죠? 저 CC 차량을 확인하면서 저기 로봇으로 확인하면서 이 하수관 안으로 찍는 겁니다.
이 안으로 사람이 들어가서 그 관 속에 들어가서 보수라는 거예요. 보수. 페카를 박는 거죠. 페카.
여기 보수라는 거예요. 이렇게 보수하는 거예요. 이게 CCTV 촬영하면서 이게 보수 하수관 벌어진 부분을 이걸로 이음부를 맞추는 거예요. 맞춘 다음에 일단 준설차로 보수를 뭐냐 깨끗하게 청소한 다음에 이제 카메라를 보고 도면을 보면서 이렇게 카메라로 맞추면서 이렇게 확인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기 유리섬유를 그 페카에 발라서 이음부를 떼우는 거죠. 떼우는 거, 한마디로 떼우는 겁니다. 이게 페카라는 거예요. 페카. 여기다가 이제 유리섬유를 발라서 이음부 벌어진 부분에 저 유리섬유를 저거를 붙여서 떼우는 거예요. CCTV를 보면서 정확한 위치를 잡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 보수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장비가 많이 필요해요. 이게 보수용 전용 장비고 앞에 보면 컴프 보이시고 이게 CC차 장비, 그 다음에 준설차, 이렇게 세 대가 필요합니다. 이게 유리섬유예요. 유리섬유. 이게 1시간 정도 있으면 완전히 딱딱하게 굳어요. 그래서 거기를 틈새를 보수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보이시고 마칠 때는 이 도면을 보면서 이런 식으로 맞추는 거예요. 요건 CCTV 장비고 하여튼 이렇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뭐 여기
한 5갈로 정도, 5군데 정도 보수를 할 예정이에요. 근데 여기 지금 물이 많아서 일단은 준설차로 물을 흡입한 다음에 사람이 직접 저 관 속으로 들어갑니다. 보시면은 저 관 속으로 들어가요. 이 관이 있죠? 관 속으로 들어가서 이 물을 맞추는 겁니다. 아니면은 줄로 당길 수도 있고, 근데 물이 잡히면 사람이 직접 들어갈 겁니다. 사람이 직접 들어갈 거고, 지금 시각은 11시 20분이에요. 이제 점심을 먹으려고 대기 중인데, 점심 먹고 그 다음에 보수를 받고 이음부를 그 보수하는 부분을, 부분 보수라고 그래요. 부분 보수. 보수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이렇게 보수하는 일이나 뭐 이런 거 있으시면은 저희 K1준설 연락 주시면은 언제든지 저희가 출동하니까 저희가 많은 부분도 많아요.